여호와 성경 말씀과 노래 찬송가 기도 전략전술. 우리는 성경책을 항상 펼쳐놔야 됩니다. 성경책을 덮으면 우리는 많이 못 배워요. 우리는 항상 펼쳐놔십시오. 항상 펼쳐놔면 우리는 많이 보고 많이 배우고 많이 지키고 많이 행하면서 많이 헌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호와 계획에 큰 도움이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손이 더럽다고 안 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옆에 물이 있으면 물로 씻고, 물 없으면 물티슈로 닦고, 물티슈도 없으면 물과 물티슈도 없으면 그러면 우리는 손 더러워도 봐야 돼요. 성경 말씀을 봐야 돼요. 손이 깨끗하지 않다고 더럽다고 성경 말씀을 안 보고 안 읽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래도 배워야 돼요. 많이 배워야 돼요. 많이 배워야 우리는 지키죠. 우리는 배우지도 않는데 어떻게 성경 말씀을 지켜요? 모르는데 무엇을 지켜요? 우리는 보지도 않고 지키지도 않는데 어떻게 행해내요? 무엇을 행해내요? 우리는 행해나지 않으면 헌신이 안 되잖아요. 여호와 계획에 도움이 안 돼요. 헌신할 게 없어요. 배운 거 없어요. 지킨 거 없어요. 그러면 헌신을 못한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우리는 손이 더럽다 해도 우리는 봐야 됩니다. 그 다음 우리는 양치질을 안 했다고 입 안에 더럽다고 성경 말씀 안 읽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래도 읽어야 돼요. 읽으면서 많이 보고 많이 읽으면서 이렇게 많이 배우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성경 말씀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반복적으로 많이 봐야 돼요. 많이 보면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럼 우리 많이 보면 우리는 많이 지키고 많이 행해낼 수 있어요. 많이 헌신하면 우리는 여호와 계획에 큰 도움이 됩니다. 큰 일꾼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많이 반복적으로 많이 많이 보고 많이 읽고 많이 배워야 돼요. 노래 찬송가도 같습니다. 많이 불어야 돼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많이 부르면서 많이 지키고 많이 행해내면서 많이 헌신하고 여호와 계획에 큰 도움이 돼요. 기도도 반복적으로 많이 해야 돼요. 우리는 성경 말씀과 노래 찬송가의 기도 성경 말씀이 매우 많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 많이 이렇게 보고 많이 배우며 기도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많이 뭐 입이 더럽다고 저게 성경 말씀을 안 읽으면 안 됩니다. 그래도 읽고 노래 찬송가도 부르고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아멘.